붓기라든지 멍이라든지 이제 통증은 사람에 따라 좀 다르죠. 그러니까 개인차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보통 우리가 이제 얘기하는 일반적인 멍이라든지 이 붓기를 말씀드리면, 멍은 지방흡입을 했다고 해서 특별히 더 오래 간다거나 아니면은 더 진해지거나 그러지는 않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인 평소에 멍이 드는 때 한 2주 정도 간다라고 봤을 때 수술 후에도 비슷하게 진행이 됩니다. 근데 붓기 같은 경우에는 보통 수술 끝나고 한 일주일 정도 때가 가장 좀 심해지고요. 그렇다고 해서 그 심해진 정도가 평소보다 선풍기 아줌마처럼 이렇게 커진다거나 이러지는 않고, 보통 원래 사이즈 정도에서 약간 좀 커진다 싶은 정도입니다. 그런데 그런 부분들은 보통 우리가 봤을 때 한 6주에서 8주, 그러니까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됐을 때는 어느 정도 완전히 자리를 잡게 되고요. 그리고 한 3개월까지는 우리가 흡입한 후에 이제 피부 탄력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점점점 이제 돌아가게 되기 때문에 한 3개월 정도 때는 완전히 이제 정상적인 모습, 그러니까 처음에 우리가 흡입 전에 원했던 모습이 나오는 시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지방흡입이 안전한가에 대해서는, 그러니까 어떤 수술이나 시술이든지 100% 안전한 부분은 없습니다. 그런데 이런 안전한 부분을 조금 더 높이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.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우리 이제 지방흡입을 할 때는 일반적으로 그 산소를 강압적으로 공급해 준다든지 일반적으로 전신마취라고 알고 계시는 그런 수술을 하는 게 아니라 보통 일반적인 수면마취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환자들이 자발호흡을 하게 됩니다. 아무래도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이 그 부분이기도 하고요. 그래서 자발호흡이 제대로 진행되고 있는지 산소 포화도가 상당히 중요하고요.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모니터를 계속 꾸준하게 모니터링을 해야 됩니다. 그리고 혹시나 생길 수 있는 부분은 이제 산소가 부족한 경우에 산소 공급 장치라든지 아니면 혈압 체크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미리 이제 시스템적으로 만들어 놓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. 그리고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이제 시술자의 경험이나 그런 부분을 통해서 아무래도 안전하게 진행하는 것이 이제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